오늘도 엉덩이탐정 게임. 사무실에 급한 전화가 온 느낌인데요.
네, 엉덩이탐정 사무소입니다.
큰일일세, 엉덩이탐정. 예술가인 무슈토 씨가 사라졌다니.
잠깐, 그 수상한 예술가?
부엉부엉 박물관의 사건에 대해 무슈토 씨에게 물어볼 것이 있었는데 도무지 연락이 되질 않는다니. 엉덩이탐정, 무슈토 씨가 어디 있는지 찾아내도록 도와줄 수 없겠나? 무슈토 씨가 이 마을을 떠났다는 정보는 들어오지 않았으니 분명 이 마을 어딘가에 있을 텐데.
경찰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흠, 알겠습니다. 의뢰를 받아들이도록 하지요.
아니 이게 뭐냐고. 경찰이 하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도 뭐 마티즈 서장은 귀여우니까 봐줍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무슈토우를 찾아라.
엉덩이 탐정님!
음, 어떤 의뢰였냐고요? 그 이상한 무슈토우 씨를 찾아달라는 그런 의뢰가 들어왔는데 경찰들이 해결을 못해서 결국 엉덩이 탐정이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잠깐, 어, 출발하기 전에 이거 뭐야? 자, 오른쪽 아래 엉덩이가 시작하자마자 있거든요?
잘했어!
아, 빨간색 엉덩이 이것도 네 개 찾아야 되는데 한 개 찾았으니까 세 개만 더 찾으면 됩니다.
엉덩이를 찾았네.
아, 근데 시작하자마자 엉덩이를 이런 식으로 등장시킨다고? 세 개 등장하는 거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길 바라고, 자, 출발합시다. 어, 뭐야? 왼쪽에 지렁이 선생님이 이름이 하하 선생님이래요. 기분 좋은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는데 럭키 아이템?
그럼 잘 부탁해.
마을 어딘가에 가게 안에 괜찮은 사진을 찍어오라고 하거든요? 가게 아니면 행운 고양이 아니야? 바로 들어가 버리면서 음... 뭐야? 카메라 들이댔더니 그냥 방울이 사진을 용감한 포즈 갖다 주면 되는 건가요? <laughs> 좀 쉬운 미션인 것 같은데 도대체 이게 무슨 행운을 갖다 주는 사진인지 잘 모르겠어요. 사진은 찍었어? 아, 이 사진에서 <laughs> 무한한 파워가 느껴진대요.
야호!
그러면서 럭키 아이템?
기대 달성!
이게 뭔 생뚱맞은 얘기야. 전혀 알 수 없는 행동인데. 자, 그리고 빨간 숨겨진 엉덩이 있는지 끝까지 봐야 됩니다.
자,
음, 이제부터 탐문을 하기로 했는데 어, 저는 꽃집 주변을 탐문하래요.
라운.
자, 알겠습니다. 출동! 자동차보다 빠르게 뛰어가 버리기. 그리고 여기가 꽃집이지. 꽃집 아저씨, 아, 아줌마? 아니, 누나? <laughs> 몇 시쯤 왔어요? 아, 매일매일 나타난대요. 음, 무슈토 씨가 확실히 어딘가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매일 나타난다. 어, 잠깐, 미션이네?
죄송합니다.
어, 검은 눈썹 씨가 뭔가 선물하고 싶은데 도와달라고? 예, 알겠습니다. 미션은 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끝낼게요.
감사합니다.
좋아, 열심히 하자.
근데 무슨 미션이죠?
아, 음식을 찍어달라고 하는데 뼈다귀 음식? 괴상한 걸 찾아달라고 하는데 잠깐, 제가 아까 뼈다귀 음식 요거 뼈다귀 빵 찾았었거든요? 요걸 찍어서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음식. 아, 오늘 미션은 좀 쉬운 것 같고 메인 스토리를 더 빠르게 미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검은 눈썹 씨 가져왔어요. <laughs> 잠깐, 저 빵이 왜 이렇게 놀라는 거야? 하긴 우리 동네에도 뼈다귀 빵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수고했어. 계속 이렇게 열심히 하자.
어, 우리 동네에도 있었으면 제가 사 먹었을까요? 안 사 먹었을 것 같아. 어, 그리고 코알라 양이 버려진 껍질 이거 수상하다고 말하고 있고, 메이 양한테 또 말 걸을게요. 어떻게 생겼어? 아, 선글라스를 끼고 있다고 하는데 선글라스 끼고서 여기 나타난다고 하는 모습이 그렇게 뭐 대단한 정보는 아니지만 이런 정보 하나하나가 모여서 대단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음, 무슈토 씨가 선글라스 끼고서 변장하고서 주변에 나타난대요. 자, 그러면 전부 다 알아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정보를 가지고 무슈토 씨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점심시간에 무슈토 씨가 나타난다고 하니까 가보면, 오, 잠깐 잠깐, 무슈토 씨 아니야? 아저씨! 왜 여기 있어요? 뭐야, 왜 놀래? 우리 나쁜 사람 아닌데? 뭔가 죄를 지은 사람처럼 도망쳐버렸거든요? 뭔 일이야? 알 수 없는 무슈토 씨. 우리를 보자마자 도망쳤고
음, 냄새가 나는군요.
확실히 냄새가 나긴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아, 내일 또 점심시간에 분장하고 나타나니까 미행을 하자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무슈토 씨를 몰래 따라가자 이렇게 말하는데 이 작전이 통할지? 어, 잠깐.
야,
와일드 래빗이 이 소리를 들었거든요? 오, 똑같이 미행을 할 것 같습니다.
좋아.
자, 그리고 다음날이 될 것 같은데, 오, 이튿날, 다음날이죠.
자,
오늘은 무슈토 씨의 그 수상한 정체 밝힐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나타난 것 같은데요? 나타났어.
흠,
분장을 했다고 하는데 뭐야? 그냥 선글라스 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저게 무슨 분장이야? <laughs> 그리고 떠나버리는데, 자, 지금부터 미행 따라갑니다.
탐정의 기본입니다.
들키지 않도록 걸어가라고 하는데 B를 누르고 걸어가다가 오, 쳐다보려고 하면은 싸삭 하고 피해야 된대요. 자, 뒤에서 조심스럽게 따라가기. 오, 잠깐, 딴 데 봐야지. <laughs> 아, 여기 버려진 이 수많은 바나나들 전부 다 무슈토 씨가 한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바나나를 좋아하는 거야? 하긴 원숭이 닮았지? 아, 원숭이 닮은 게 아니라 원숭이지. 자, 따라가고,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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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 이렇게 두리번거려? <laughs> 이렇게 딴 데 보는 척하고 다시 한번 따라가기. 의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정말 수상하긴 수상합니다. 혹시 진짜 뭐 궤도유가 분장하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가까이 가주면서 이제는 문제가 없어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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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자, 차 뒤에 숨어서 또다시. 그리고 어, 지나간다. 빨리 따라가야지. 놓치면 안 되니까. 따라가 버리고 어디까지 도망치려고 한 거야? 어? 잠깐, 멈췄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저희가 미행을 하고 있어도 수상한 거 없습니다. 바나나를 엄청나게 버렸다는 거? 요거 경찰들이 잡아가서 벌금 좀 내게 해야 되는데, 어? 이거 뭐야? <laughs> 잠깐, 이 고릴라 아저씨 또 나타났습니다. 진짜 못생긴 화내는 고릴라. 누가 버린 거야 하면서 솔직히 말해. 어, 엉덩이 탐정한테 화를 내다가 잠깐, 아니 괜히 옆에 있는 야구하는 애들한테, 아 저번에도 야구하는 애들한테 화를 냈었거든요. 우리가 그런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라니까.
아니.
브라운이 아니래잖아요 하면서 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런 거라고요. 지금 무슈토 씨가 바나나 껍질 아무데나 버린 건데 왜 우리한테 그래요. 그런데 오해는 풀렸지만 지금 무슈토 씨를 저희가 미행하다가 놓쳤거든요. 저 멀리 가지 못했으니까 이 주변을 탐문 수색하자고 합니다. 단서를 찾으라고 하는데, 예, 알겠습니다. 주변에 한번 돌아볼까요? 부엉이 아저씨가 은근히 잘 알려주는데 이 앞을 지나가는데 못 봤다. 방향을 알아냈죠? 그러면 이렇게 쭉쭉 가다가 고릴라 아저씨 패스하고 초록색 아저씨. 잠깐, 이 주변을 스케치했는데 지나가는 걸 못 봤다고요? 그렇다면 이 골목으로 갔나? 이 골목으로 간 것 같아요. 근데 저 골목이 좀 수상하긴 하거든요?
그럼
뭔가 막혀있고 지나가는 길은 저 골목밖에 없는데? 자, 그렇다면 저 뭐야? 낭떠러지 뭐 우리를 빠뜨리려고 하는 거였나? 뭔가 좀 수상한 길이긴 한데 이에 대한 정보를 또 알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요.
엉덩이 탐정은 이 길이 확실히 무슈토 씨가 지나간 길이라고 하고 있는데 잘 살펴보라고요?
네.
아무래도 이 주변을 한 번 더 탐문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날아서 간 건 아닐 테고, 음... 언제부터 있었는지 이런 냄새들, 그리고 주변 탐문, 사진 찍어오기 다 하라고 합니다.
저만 믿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근데 그냥 구석으로 조그맣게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다시 한번 구멍을 조사하자. 확실히 수상하긴 합니다. 수상해. 사진을 찍어둘까? 자, 사진 찍었는데 떨어질 것 같은 구멍. 요거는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잠깐, 고릴라 아저씨가 오늘 아침에 쭈그리면서 뭔가 하고 있었다 라고 말해주고 있거든요. 무슈토 씨가 쭈그리면서 뭔가 하고 있었다.
그림 그리는 사람이니까 페인트로 뭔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저 구멍이 그림이 아닐까요? 좀 그렇게 약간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부엉이 박사는 별로 그렇게 큰 얘기를 해주지 않고 있는데, 그나저나 빨간색 엉덩이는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거야? 하나밖에 아직까지 못 찾았거든요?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어? 어제까지는 저 구멍이 없었다 말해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싱싱 선생님 와일드한 사진에 포즈를 찍어달라고? 아, 그 와중에 지금 바빠 죽겠는데 무슨 사진을 찍어달라고.
준비됐어? 자, 가자.
그래도 미션을 해야 되니까. 아, 야구 방망이를 흔드는 모습? 그건 쉽지. 바로 옆에서 찍으면 되잖아. 이렇게. 아, 미션 너무 쉬워요. 바로 옆에 있는 거 찍어서 보여주면 되는 거니까. 요거 맞죠? 요거. 와일드한 사진 찍었어? 어디 보자. 상상하는 것과 다른데? 아, 가슴을 흥분해서 막 때리는 그런 사진 찍어달래요. 그거는 고릴라 아저씨? 이 아저씨인데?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진짜 못생겼는데 바로 찍어서 바로 보여주러 가겠습니다. 아니, 무슨 사진을 원하는 거야? 와일드한 사진이 왜 이렇게 필요하냐고. 찍었어? 요거요, 요거. 상상한 것과 다르다고? 그러니까 원하는 건 절대 좌절하지 않고 웃고 나 같은 사진을 찍어달라고? 뭐야? 나 같은 사람? 잠깐, 그러면 그냥 찍어볼까? <laughs> 이게 뭐냐고. 아니, 자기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면 되지. 괜히 이 사람 저 사람 다 찍어달라고 하는 이 이상한 아저씨, 나싱싱 선생님. 앞으로 애니메이션에서 보면은 좀 엉뚱한 사람이다, 이상한 사람이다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해!
자, 어쨌든 미션 성공!
잘했어!
그리고 모든 정보는 다 찾은 것 같으니까 찾았어요. 구멍에 대한 정보 다 모았다.
흠.
자, 그럼 이 정보를 가지고 뭔가 해결을 하려고 했는데 그냥 지나가 버리네? 아, 제 예상대로 예술가다 보니까 땅을 그렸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낭떠러지를 그려서 자기만 갈 수 있게 뭔가 한 것 같거든요?
자,
우와!
저도 그냥 지나가 버리기! 이제 안 속아. 아, 그나저나 엉덩이 어디 있는 거야? <laughs> 한 개밖에 못 찾았어. 어, 잠깐 잠깐 잠깐. 여기 있네? 찍으면 이게 두 번째 엉덩이인지 세 번째 엉덩이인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놓쳤을 수 있으니까 만약에 제가 놓쳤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두 번째 엉덩이야. 아주 좋아.
찾아야 되니까.
흠,
음, 여기가 무슈토우의 집.
흠.
냄새가 나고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기! 뭔가 진짜 어지러진 모습이거든요? 확실히 안은 더 어지러져 있어요. 음, 그림은 나름 예술가다 보니까 잘 그리긴 하는데, 어? 뭐야? 이거 와일드 래빗 이 호기죠?
저기.
아, 기절했대요.
흠.
왜 기절한 거야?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안 보이는데 지금 분명히 주변을 조사해야 되고 와일드 일 호 그리고 무슈토우씨까지 찾아야 되거든요? 주변을 어떻게 찾아야 되지? 어? 반짝반짝거리는 뭔가 있어요? 바로 뭔가 적혀있다. 비밀번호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 비밀번호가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잠깐 위에 또 엉덩이 있잖아.
만세!
엉덩이 세 개 찾아버리기.
엉덩이를 세 개나 찾았어.
좋아 좋아. 어 잠깐 잠깐 잠깐. 또 있는데? 아래 뭔가 자물쇠가 있는데 음 비밀번호를 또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가장 좋아하는 게 비밀번호라고 했던 것 같은데 선택하는 거 생기나?
있잖아.
자물쇠에 수상한 게 있는데 열어보자. 열어볼까요? 비밀번호는 시금치, 도토리, 바나나. 이게 무슨 뜻이야? 왜 숫자지?
만세!
아, 열리긴 열렸는데 육사사라는 숫자가 바나나 글씨를 썼을 때 그 직선의 개수라고 하거든요.
아.
어, 그리고 수첩을 갑자기 찾아버렸는데 뭔가 일이 촉촉 풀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엉덩이 탐정님 찾았어요. 뭔가 찾아냈나요? 하는데 수첩에 있는 내용 이걸 읽어야 될 것 같거든요.
흠.
여기 무슈토 씨의 비밀이 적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페이지 읽어볼까요? 토끼마을.
오늘은 나 무슈토우에게 운명적인 날이다.
응?
여행 중에 우연히 들른 토끼 마을에서 행복의 당근이라는 마을의 수호신을 본 것이다.
오.
맙소사, 너무나도 아름답다. 빛을 쬐면 더욱 반짝이는 것도 정말 굉장하다. 마을을 떠난 후에도 행복의 당근은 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행복의 당근이여, 내가 어떻게 해주길 바라는 거냐?
아, 무슈토 씨가 토끼마을에서 행복의 당근을 봤던 거, 이거를 알아낸 것 같고, 두 번째는
전람회에 출품할 작품을 드디어 완성했다. 이름하여 생각 많이 하는 사람. 행복의 당근이 도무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아서 흉내내어 만들어 보았다.
흉내냈다고?
하지만 어차피 들키지 않을 것이다. 이걸로 유명해지면 좋겠는데.
사기꾼이네, 사기꾼. 따라서 만든 거 맞네. 그리고 다음 페이지, 행복의 당근.
전람회에서 큰 상을 받았다. 이제 나도 인기 예술가가 될 것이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좋지? 행복의 당근을 흉내내서 만들었다는 게 만약 알려지기라도 한다면 내 인기는 사라질지도 모른다. 그건 절대로 안 돼. 그래, 행복의 당근을 훔쳐서 숨겨버리자. 좋아. 그렇다면 당장 행동에 옮기는 거야.
그러니까 따라서 만든 것도 맞고 훔친 것도 맞고 숨기려고 한 것도 맞고 완전 <laughs> 왕사기꾼?
엉덩이 탐정이 행복의 당근에 대해서 뭔가 알고 있지 않냐며 나를 의심했다. 다행히 아직 훔쳤다는 사실은 들키지 않았다. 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해야... 아, 지하에 있는 내 작품들 사이에 숨겨두자.
뭐야? 그러니까 진짜는 숨긴 장소에 있다고 하는데 무슈토우가 나쁜 사람인 거 확실히 알았습니다.
엉덩이 탐정님!
자, 그러면 행복의 당근도 찾고 무슈토우의
네.
음...
죄도 묻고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비밀문을 찾으라고 하는데 비밀문? 쉬울 것 같거든요? 그냥 발자국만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자, 바로 여기 한 방에 찾아버렸는데, 자, 내려가기.
흠.
어, 잠깐 잠깐 잠깐. 지금 분명히 빨간색 엉덩이 본 것 같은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laughs> 이렇게 네 개 다 찾아버렸고, 좋아 좋아.
굉장해! 엉덩이를 전부 찾았구나!
그리고 쭉쭉 비밀기지 통로로 가버리면, 자, 드디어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될 것 같거든요? 뭐야, 왜 놀래? 뭔가 본 것 같은데? 브라운도 놀래고 있어요? 와, 이게 뭐야? 행운의 당근이 이렇게 많다고? 아, 이 중에 설마 진짜를 찾는 건 아니겠지? 하는데 여기가 비밀의
흠.
에이!
기지. 어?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무슈토 씨와 레빗 일 호.
아!
뭔가 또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둘 다 착한 사람은 아니죠. 당근 훔치고 한 명은 행복의 당근 훔치고 둘 다 경찰서로 가야 될 것
아니.
뭐라고?
같긴 한데, 자, 엉덩이 탐정한테 도와달라고 합니다.
음?
하지만 행복의 당근 훔쳐서 생각 많이 하는 사람, 이것도 따라서 만든 거 증거 다 있거든요. 놀래는데, 자, 증거 있으니까 더 이상 놀래지 마라. 경찰서 갈 준비하라구?
야!
그래, 범인 맞잖아. 어?
<laughs>
왜 웃어? 행복의 당근을 직접 찾아야지 그게 증거가 된다고? 아, 설마 설마.
뭐야?
여러분들, 이 많은 당근 중에 진짜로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잘 기억해두세요.
한번 찾아볼까요? 카메라로 찍었을 때 빛나는 거. 자, 그러면 중앙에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어디를 찍어야 되나? 아무데나. 어? 잠깐! 빛나는 게 보였죠? 여러분들? 혹시 이쯤? 다시 한번 찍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빨리 찾는다고? 너무 빨리 찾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요거, 요거. 맞죠, 여러분들? 바로 행복의 당근 찾아버리기! 이거 엉덩이 탐정한테 가져간다. 행복의 당근. 이렇게 증거 나왔으니까 빼도 박도 못하겠죠? 무슨 소리야, 어딜 봐서 그게 진짜야 하는데 전부 다 진짜인지 알고 있습니다.
아니.
더 이상 발뺌할 수 없어. 그리고 어, 뒤에 이호기까지 깨어나 버렸는데 이러면 무슈토우 그냥 바로 잡혀가야 되는 각이 돼 버렸는데, 이렇게 되면 무슈토우는 남의 거 따라하는 그런 표절 작가인 거 전부 다 걸려 버렸죠. <laughs> 안 되긴 돼! 저건 가까이 오면서 아니 이걸 또 뺏는다고? 아, 물리적인 힘 엄청난데 바로 따라가야죠. 출발!
기다리세요.
아, 지금 말할 시간 없어. 바로 따라가야지. 그리고 어? 이 소리는? 이거 퀴즈 게임인데?
짱마!
아, 끝쪽에 숨어 있습니다.
<laughs>
아, 오면서 바닥에 와, 바나나 껍질을 진짜 많이 뿌렸는데 이거 돌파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흠,
이거 지나갈 수 있을까?
흠.
자, 한번 따라가 볼게요.
여러 가지가 있구나.
어, 바나나를 밟으면 미끄러지기 때문에 멈출 수가 없다고 하네요.
힘을 모아 범인을 쫓자.
자, 출발! 일단 어, 에이 말 걸어서
여기까진 못 오겠지?
으악!
아, <laughs> 저렇게 부딪히면서 앞으로 가니까 아, 요거를 확실히 잘 선택해야 되겠네.
고구마가 잔뜩 있네.
아, 요런 식으로. 자, 그리고 여기도 앞으로 돌파.
받아라!
좀 쉬운 편인데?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안 되지.
여기서 또다시 한번 버리기 시작하는데 다시 돌파하고 돌파하고 이게 낭떠러지에 떨어지지 않게끔만 잘 가면 될 것 같은데?
이대로 도망쳐주마.
고구마 석상이야.
어, 이 석상 뭐야? 석상을 부셔버리면
고구마가 잔뜩 있네.
황금 고구마? 그리고 위쪽 아래 먹으면서 마무리 들어가면 아니 여기 또 버린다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또 돌아가기. <laughs> 계속 미끄러지면서 가고 이쪽에서 쭉 미끄러가면서
오지마, 오지마!
좋아, 잘했어.
성공! 완벽하게 잡아버렸죠? 자, 그럼 이대로 엔딩 가자구! 어딜 그렇게 도망가는 거야, 내 녀석! 낭떨어진데 어떡할 거야?
자, 행복의 당근을 이리 넘기시죠.
싫어! 이걸 돌려주느니 차라리 이렇게 해버리겠어!
뭐 어떻게 한다고? 어? 아, 부시려고?
내 맘대로!
그런데 rabbit들 달려오면서 오, 던져버리고 멋있게 앞이 안 보이죠? 이 상황에서 와, rabbit들이 여기서 한 건 한다고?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 rabbit들이 나쁜 짓도 많이 하긴 했지만 확실히
이건 놓지 못해!
우리도 가자.
이 행복의 당근을 뺏으려고 하는 목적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설마?
어쩔 수 없군요. 미안하지만 실례 좀 하겠습니다.
여기서 나타난 풀 파워 실내! 이번엔 어떻게 공격? 모아서 와 뭐야 물총이야 뭐야 방구물총! <laughs> 진짜 강력하게 배에 정통으로 꽂히면서 폭발. 그리고 고통을 느껴라 내 녀석! 전부 다 표정 일그러지는데 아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 너무 심각해. 그리고 적군이고 아군이고 전부 다 쓰러져 버립니다. 아, 근데
흠, 행복의 당근은 무사해 보이는군요. 잘했어요, 와일드 래빗 형제.
아니 엉덩이 탐정은 이 냄새 못 맡나?
이야,
그러면서 성공!
역시 엉덩이 탐정. 예.
역시 엉덩이 탐정이라고! 이렇게 행복의 당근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안 돼! 잡혀가면 바나나를 마음껏 먹을 수 없게 되잖아.
엥? 뭐야? 바나나를 못 먹어서?
아무리 좋아한다지만 바나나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죠.
바나나를 못 먹어서 이런 짓을 벌였다고? 그리고 잡혀가 버렸는데 이게 끝이 아니죠. 와일드 래빗도 확실히 나쁜 짓 하긴 했으니까 잡혀가야 됩니다.
자, 갑시다.
경찰들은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 자, 그리고 무슨 꿍꿍이가 있나?
엉덩이 탐정님, 당신에게 꼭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어?
그게 뭔가요?
뭐야?
행복의 당근 말인데 우리 마을에 돌려줘. 그건 마을의 보물이라고.
음,
아, 아직까지도?
제발 이렇게 부탁할게. 행복의 당근을 무사히 마을에 돌려준다면 뭐든지 하겠어.
부탁이에요.
확실히 진심이 느껴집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잘 알겠습니다. 행복의 당근은 당연히 토끼 마을에 있어야 합니다. 그 의뢰 받아들이도록 하지요. 제가 책임지고 마을로 돌려보내겠습니다.
이렇게 엉덩이탐정 게임이 끝나는 거야? 설마? 행복의 당근 찾고서 끝난다고?
참, 이거 너한테 줄게.
잠깐, 와일드 래빗이 저한테 폭탄을 줬는데 이걸로 다음화부터 활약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분명 도움이 될 때가 있을 거야. 그걸로 엉덩이 탐정님을 도와줘.
아, 마지막 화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또 준다고?
그럼 이것도 써.
잠깐, 이러면 브라운은 어떻게 되라고?
행복의 당근은 잘 부탁할게.
브라운을 전혀 믿지 않습니다. 저만 믿는 것 같은데 아, 브라운 서운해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 뭐야?
큰일일세 엉덩이 탐정.
말티즈 서장님, 무슨 일인가요?
또 궤도 유액에서 예고장이 왔다니.
궤도요? 또다시?